여러분, 화가 치밀어 오를때 어떻게 하시나요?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뜨거운 숯덩이를 손에 쥐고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. 결국 화상을 입는 건 자기 자신이다. 누군가 나에게 심한 말을 해도 그 말을 내가 받지 않으면 그 화는 상대방의 몫으로 남습니다. 부처님은 상대가 주는 욕설이나 화를 내가 받지 않으면 그것은 모두 그 사람의 것이 된다고 하셨죠. 화가 날 때는 지금 내가 화를 받아들이고 있는가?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깊게 숨을 쉬고 잠시 자리를 벗어나 마음을 가라앉히면 내 건강도 내 평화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오늘